고쳤어요?
됐어요.
아 그래서 그날 토요일 날 고쳤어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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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랑달랑 해야지 그러지.
응?
들랑달랑 해야지 가까워지면.
아 비칠해서 쓰러졌나 봐. 그 쇠행기를 왜 갖다가 두드려 깨냐고.
엄마 눌러야 돼 엄마가.
그래갖고 그 저 사람은 설비하는 사람인데 이제 사갖고 왔어 그거를 사갖고 왔는데 그걸 또 여보 그거 또 깰라 그려?
알았죠? 엄마가 고치는 거 엄마 거는. 나는 찾아만 두는 것 뿐이지. 요거. 이제, 어, 이제 어깨 축지 돌려보셔.
부러질라도.
느낌이 어떤가?
정신 꺼졌다 나 조금.
느낌이 어때요?
괜찮아요.
시원하지 않아요?
전화 저쪽에.
여기 여기 눌러보셔. 가슴 아프댔잖아.
예.
아파요 안 아파요?
아니야.
됐어요?
예.
수고하셨어요. 그거. 응.
붙으면
무릎 아프시다며?
응.
어느 쪽 무릎?
양쪽 다.
한쪽만 하셔. 한쪽. 한꺼번에 두 개 못 되세요.
어,
아 무릎 단단해 보이는데 또 왜 무릎이 아파? 어느 쪽?
나도 나는
이거요?
어, 이쪽.
이쪽이 더 아파요?
어, 이쪽이 더.
이게 더 커 보이는데? 이- 일로 보기에 여기 어느 쪽이 더 커 보여요?
땡겨 여기가.
어디로 갔지?
어느 쪽이 더 커 보여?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 버섯다리 옷 내가 다 있네.
가만있어 봐. 둘 다 뻗어봐.
다 있는데.
그렇지.
응.
이, 내가 보기엔 이쪽이 더 큰 것 같은데?
거기가 쏙 들어가고 저쪽이
여기 눌러봐.
나, 나, 나는 여기가 튀어나왔어.
튀어나왔네. 아이 근데
그러니까 이쪽 아픈 거 이걸 할게요. 이쪽 줘. 손 줘.
이것도 불어나도 먼저 먹어.
저쪽 아픈 거 해줄게요. 예.
왜? 요 김치 해놔.
보세요.
음.
찾아야 돼.
김치 한다고 그랬어?
아, 아파.
어디가?
거기.
그거 뽑아서
요거?
저, 어, 거기, 어.
요거?
아시
여기는요?
어, 거기도 아파.
여기도 아파요? 여기? 세 번 눌러드릴게.
내가 문을 열으니까 불러.
하나, 둘, 셋. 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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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 해보셔. 느낌에.
어,
오니까 다 뽑아서 다 줬더라고.
어떤가 무릎이?
괜찮아요.
나는 저기 아, 핸드폰 보고 왔어.
괜찮아요? 어디다 놔셨어?
예?
이거
저기 카톡이 왔더라고.
응.
일단 누르고 엄마가 이제 눌러봐.
노인정에 열는 거 보니까 시간
잉? 여기다.
응.
되면 응?
예, 눌러 엄마가 눌러 세게. 그리고 발을
음.
아니 카톡이 왔어.
움직여봐.
그래서 보고 왔어.
움직여 보시오. 느낌이 아까보다
난 보지도 못했어.
그냥 그래요.
편해. 이리 와 더 편하게 해줄게.
됐어요.
카톡 보지도 않고 오늘 바빴어.
더 편하게 해줄게.
간호원 오고 그랬지.
여기는
어,
아저씨 일찍 나가더라 어디 침 맞으러.
어,
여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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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어, 거기도 아파요.
이분이 세 개 갖고 할지 네 개 갖고 할지 모르겠어.
음. 여기다 안 하고 여기다 해요?
그럼 아픈데 뭐로 건드려요?
난 또 이걸 잔뜩
오,
무릎이 닿는 줄 알고
걷어채기.
나는 지금 파스.
파스 뗐잖아.
아, 아유 걱정하지 마셔.
아, 그런 거야? 나 여기 아파서 여기 하려고 그랬는데.
음,
안 아픈데 다, 다
아니야. 손에다 하잖아 다.
그러는 거야? 그럼 이거 도로 붙여야겠네.
손에 해주지 내가.
아이 뭐 그게 붙어?
발에다 안 붙여 손에다 붙인대.
아니야.
안 붙어 안 붙어 붙이지 마셔.
아니야. 아유, 아유, 아유.
나는 파스 뗐잖아.
가만히 계셔봐.
무릎이 닿는 줄 알고.
엄마 여족 했는데.
나도 무릎이 하는 줄 알고.
아유 참말로 환장하네.
무릎이 하는 줄 알고.
음, 거, 거기도 아파요.
여기는 여기 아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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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아파요. 예.
나는, 나는 그렇게 누르지 말고 해야지.
음.
아유.
여기서 예 여기 눌러야 찾지 어떻게 안 누르고 찾는데 요거
아우, 아파. 응.
그러니까.
아, 난 아파서 누르는지.
여기는 여기 눌러줄게.
거기도 아프고. 아,
본인이 무릎을 움직여 보시. 아무렇게나.
응.
느낌이 어떤가?
좀, 좀 난 것 같아.
여기 누르셔 그럼.
응, 응.
거기야.
근데 이렇게 있을 땐 안 아픈데 걸어 다니면은 또 아니야.
세 개. 그럼 이따 걸어봅시다.
걸어도 아플 때가 있고 안 아플 때가 있잖아.
어.
이쪽 발.
나는 확 주저앉을 때도 있어.
언니
그래.
난, 음, 어,
주저앉으려 그럴 때가 있어, 있기는.
아픈데 얘기하셔.
어, 거기 지금 아까 거기, 응, 예, 예.
요 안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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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분은 세 개 갖고 안 돼요.
새맑은 거야.
응,
음, 그랬네.
여기다가 여기 요거야.
유영아 씨는 거기다 왜 껴놨어?
어, 아, 아, 어, 알았어.
에, 에, 엄마가 눌러. 눌러. 누르고 다리 움직여.
아우, 그,
움직여 보셔 다리. 예.
예, 좀 난 것 같아.
어때요? 더 시원하죠?
예, 시원.
이쪽 이쪽으로 하니까 맞아 양쪽 해놓은 거.
응, 응,
이쪽 손에서는 엄지, 이쪽 손에서는 새끼예요.
응, 어,
무릎이.
옷 다른 거 입은 거
됐어.
응.
엄마 가서 걸어.
걸어?
걸어. 뭐 걷다 와.
응. 그냥 갈게.
걸어보셔.
우버지 상이냐?
그래요.
갈게, 나.
급하시고. 여기는 괜찮아요?
음, 아, 거기가 아프네. 어, 어.
요거 요거 요 골반 앞이야. 저거 저거 주셔.
아이고, 음.
엄마 골반. 또 눌러보셔. 눌러. 세게 아프게.
하나 살아야 돼. 아이고, 아파.
아프게 찾아서. 잘하시네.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하셨어요. 다리 어떻게 이쪽 다리 움직여 보셔. 엄마가 움직여봐. 어떻게인가 아까보다.
난 여기가 아파.
그러니까 거길 눌러. 저걸 저기 여기 여기 세 개. 세 개짜리 누르셔. 세게.
하나 어디로 도망가 버렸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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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안에 있잖아.
음, 아이고, 됐어.
누르셔. 누르고 다리를 움직여. 세게 누르고 아파야 돼 무릎이. 그 손이 아프셔야 된다고. 아파요? 그럼 이, 이건 느낌이 어떠냐? 꼬부렸다 이렇게 해보셔. 절대 아픈 데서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반대에서 건드렸고 찾는 거지.
요 놈이 더 아프네.
그거 많이 누르셔야 돼. 그거 누르고 아픈데 어딘가 거기다 집중적으로 아픈가 보셔. 발에. 여기다 신경 쓰고 해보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아프다며. 그러니까 이걸 이걸 누- 만지지 말고 이걸 누르시라고. 세게.
이게 제일 아파, 이게.
그렇죠. 그리고 이걸 움직여봐. 어떤가? 느낌에. 느낌에 아까보다 좀 달라졌어요? 똑같아요.
걸어봐야 알아.
걸으셔 그럼 절로 막 걸어다녀. 시컷 걸어다니다 오셔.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걸어보셔.
걸어봐야 돼.
뭐 금방 알지 뭘 아까 아프다 그랬는데.
이놈이 제일 아파.
그거 그게 문제야 거기야. 엄마. 아유 아주 준비가 아주 척척이야 이거 봐.
나도 이쪽 다리가 아프거든. 남의 거 보니까.
고마워요. 그쪽에 아파줘서 고마워요.
그냥 가 언니. 갔다 오- 수고하셨어.
아유 밖에 걸어다니다 오셔.
응, 그, 그, 예.
여기.
아직도 오래도만 안 되니까.
아, 아파, 거기.
요거 요거요?
어, 어, 어.
요거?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기다 다 붙이고 오셔서
음.
음.
하기 좋게. 아유 서당계 3년이면 콩알을 든다더니
제일 아파.
아.
참 머리 그냥 잘 쓰시네.
어, 나는 여기도 하는 줄, 여기도 하는 줄 알고
아니 아픈데 안 건드려. 여기 여기 지저분하죠? 요거 뭔지 이거 눌러볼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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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 거기 문제네. 그러니까 거기다가 점이 났지? 내가 못 찾을까봐 아주 표시를 해줬네.
이거로 가? 글로 가?
이렇게 해서 누르셔. 엄마 눌러. 눌러봐.
가야.
세게 누르시 아프게.
세 개밖에 안 붙였어. 아,
아니야 아프게 누르라고 또 찾아줄게요.
세게 누르래, 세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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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요?
어.
잘하셨어요. 이렇게 봐요.
아파 아파 아파.
또 여기 아프면 여기도 아파요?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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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엉치야. 엄마 엉치라고.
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쪽.
웅치 이 짝이 아픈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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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러니까 요거 여기라고. 요거 요거야 요거야 엄마 엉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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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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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래.
가만 있어. 여기다 붙여놓은 이것도 붙여놓은 거야?
그만이야, 그만이야.
아니야, 거기 얹어놓은 건데 붙은 게 뛰어.
아니 네 개, 세 개만 붙일까 더 붙여줄까 궁리야 지금 찾는 거 하나도 찾아야지.
네 개 붙여요. 아이고, 많이 붙여야 돼.
음, 고관절 응치 여기서 찾는 거야. 요리 아픈 아픈가? 이렇게 아픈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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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어느 쪽으로?
그러니까 아파.
나한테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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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이래 이래지네.
어,
나한테로 해요? 아파요? 그럼 엄마가 이제 해봐.
어.
나한테로 밀어. 그렇지. 이거 이거 누르셔.
아니, 이걸로
엄마가 알아서 하는 거야. 안 돼?
덜 아픈데.
아이고.
아까는 엄청 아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럼 틀,
아유, 아유, 아유.
아이,
틀렸나?
이것도 아프다.
가
틀렸나?
어, 그렇게, 그렇게 눌, 밀면서 눌러야 되겠다.
어떻게 된 거야? 응, 응, 응. 이렇게 잡아요. 쑥 집어넣어서 밀어. 이렇게 밀어.
아, 아파, 아파.
그렇지.
어.
그리고 다리 흔들어 보시오. 다리 어떻게 해봐. 막 걸어 다니셔봐.
진짜 안 아픈가? 아까 밥, 밥 끓여 나올 때 나 죽을 듯 걸어 다녔는데 좀 안 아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느낌이 어때요?
어떻게 그렇게 금방 안 아플까?
안 아프면 된 거 아니야. 그렇지.
아 빨리 해요.
뭐 여긴 또 빨리 해달래.
내가 엉덩 아프다 근데 안 아프다고.
아니야, 내가 그랬잖아. 눈 깜짝할 새이에요. 이거는 신경은요.
근데 이게 있나?
내 말 들어봐. 여기 딱 여기서 여기 내가 바늘을 찌르잖아. 찌르면 머리에서 아이고 따끔해 여기서 말이 나와. 그렇게 빛의 속도야. 여기도 준비 다 해보셨는데.
다른 놈 다른 놈들보다 얘 이.
이쪽 무릎이요?
제 꽃자가 왜 거기 가서 앉냐? 맞아. 나 참 나와. 새치기 새치기 새치기.
이쪽 손이야, 이쪽 손.
냅둬.
아무 게 빨리 동작 빠른 사람들이 얼렁얼렁 하는 거야.
세게 해줘, 세게.
세게 해요 그냥.
세게 못해요.
아니야 난 얘 얘 얘만 아파.
아픈 쪽을 많이 누르시라고. 그럼 무릎 안 아파요.
난 여기 은행에 넘어져 갖고 이 짓을 하고 앉았어.
그랬어요?
개구리 마냥 아 그만이야 좀.
눌, 눌러보셔, 눌러보셔,
어, 아주 아프다고 아주 사정
알았어 좀.
눌러보셔.
사정도 없어 아주.
사정 볼 게 뭐 있어.
우리가 놀 때 살살 누르지?
아니, 손 이렇게 누르는데 뭘 사정을 봐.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일으켜 저 선생님
여- 여긴 안 하고?
거기는 안 만져요.
와서 아픈 사람 치고 쳐줬다고.
예, 어디라는 것만 알면 내가 이렇게 눌러주지.
아 여기 여기 여기가 이제 비 올라니까 여기 쑤셔.
어, 거기니까 여기서 누르는 거 찾는 거예요, 여기서. 음, 여기.
어, 빗방울, 빗방울이 떨어지려고
비 안 와, 이거 사.
올라오니까
떨어질래나 봐. 비- 이게 비 오는 거야, 이게 흐린 게.
이거 아픈데 얘기하셔요, 아픈데. 여기?
아유 다 아파요. 아유.
아니, 그래, 내가 찾아서 이걸 붙여드리지. 이 붙인 자리를 자극하게 꽉 누르시라고.
네, 아, 네, 내가 누를게요.
여기죠? 예, 잠깐만요.
<laughs> 내가 누를게요.
알았어요. 찾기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거기도 아파.
언니 얘 언니 아니 아니
여기?
어.
언니 이것 좀 봐봐 이렇게 얘, 얘 성질 나갖고 막.
이거 잡아.
응.
성질났대.
엄마, 거기 눌러갖고 승질 나도 무릎이 안 아파야지.
이거 그냥
아, 참나. 아유. 아니, 무릎 아파 수술을 했어요. 내가 뭐 약을 줬어. 자기 몸에 혈자리를 눌러줬는데.
그래 승 그러니까 성질을 이렇게 나갖고 여기 여기까지 올라가
성질에서 화가 났대, 여기가.
아유, 참나.
승질이 아니 성질이 확 났어.
요, 여기 손 여기 누르셔야 돼.
이거 전 이거 이거 뭐
요거.
예.
멍들지.
괜찮아요? 아파요?
아파요?
눌러보세요. 아픈가? 세 개.
여기?
예, 그거 세 개 다.
이거 이거 여기.
약을 얼마나
아파.
요것도, 요것도.
많이 먹어서 그러냐. 아유.
약 많이 먹어요.
아프지 안 아플 리가 있어.
세게요. 그리고 이거 다리 어떻게 아프게 해보세요.
아파.
무릎 아프다 그랬잖아, 아까요.
세 개만 하면 돼?
아, 이게 한번 내가 더 찾아줄게. 무릎을 움직여 보시라고 무릎이 어떤가. 아까보다 좀 편해졌나.
아, 이게 옛날부터 아프던 무릎이 하루,
불편하면 또 해주고.
그러게.
하루아침에 날 수가 없잖아.
그럼.
아, 아니 근데 거긴데 여기서 찾아야 된다고요, 손에서. 손을 누르셔, 손을.
예, 예, 예.
여기서 저기
여기 만지지 말, 여길 누르시라고.
손을 이걸 누르라고.
그만 다리 누르고 있구만.
반장하겠어.
여기 눌러서 이게 안 아파야 돼요.
어휴. 이렇게 이렇게 해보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 의자도 치우고 이렇게 이렇게.
저리 가서 걸고 다니셔, 꾹꾹 누르고. 아까보다 훨씬 시원하죠? 안 아프죠? 거봐. 거짓말 왜 시켜, 내가.
그래도 얘가 성질나고 이래가고 있는데.
괜찮아요.
아, 정말.
괜찮아요. 무릎만 안 아프면 돼.
속하게.
눌러보시오, 여기 세게.
아파요, 다.
예, 아파요? 그럼 얘 움직여 보시오.
야, 이거 끌까?
어, 응, 꺼야지.
다리가 아까랑 똑같은가? 약간 차도 있나?
갔어? 이난이는?
응, 갔어.
음.
그럼 내가 이쪽 손에서 또 찾아줄게요. 시원찮아요?
시원찮아요. 시큰시큰해, 여기.
지가 잘못 누르는 거지.
응?
응.
거기는 만지지 말아요. 아픈데 뭐로 만져? 여기서 눌러요.
그러니까.
요 셋 중에 하나 찾아. 제일 아픈 데를 찾으셔. 어디가 제일 아픈가?
아 여기가 제일 아픈데.
내가 살살 눌러서. 여기가 제일 아프다, 여기.
거기 누르셔. 세게. 거기가 거기야 그럼. 그리고 발을 움직여봐.
아이고.
그렇죠. 아까보다 똑같은가? 덜한가?
아이고, 그래요. 가요?
그래요? 가보시오.
아, 도망가.
언니 빨리 와.
자꾸 애만 아프게.
나더라 빨리 오랴.
절로 오셔.
응?
아, 빨리 빨리 써.
눌러보는 거지.
내가
목에는 오래됐어.
계속 누르고 계셔. 거기는 무릎 안 아파. 어느 쪽 안 좋으셔?
양쪽 다 아픈데 여기가 더 많이.
왼쪽? 여기도 왼쪽이래네. 요 무릎이요?
응.
됐어요. 무릎 열 필요도 없어. 여기서 찾아봤죠? 여기 하시는 거. 여기 여기 얘가 뭐 있어요? 봐요. 뭐 있죠? 하나 점 찍어놨죠? 누가 찍은 건지.
내가.
어, 요, 여기다 할 거예요. 딴 데 안 해. 여기 봐요. 음, 아프신가? 아파야지 내가 붙여드려. 어디요? 요거요?
아니, 양, 다, 아, 아, 아.
약간 뜰룩했네.
아파요, 그쪽에 다.
음, 요, 요거 아파요? 예?
어, 다 아파, 거기.
어, 신기하게 여기다 점을 딱 찍어놨네. 못 찾을까봐 요거.
아, 아파.
어디요? 많이 아픈 쪽을 누르셔.
응,
그리고 다리 어떻게 움직여 보셔. 아까부터 아픈 쪽, 이 중에서 아픈 쪽이 더 있죠? 세 개 중에 더 아픈 쪽이 있다고. 그걸 강하게.
응.
근데 얼굴은 변하지도 않아.
어.
다리가 어- 아까보다 뻣뻣한 게 덜한가? 똑같은가?
글쎄, 글쎄, 글쎄.
글쎄는 아프진 않다는 거. 예, 이쪽 손 더 해줄게. 잡고 계셔. 예, 이쪽은 이제 새끼손에서 찾아줄게. 여기서 아까 찾아줄게. 어딘지 몰라요. 저는 이건 아픈 쪽이야. 아픈 쪽 다리.
여기네, 여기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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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끝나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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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눌러보시오. 여기 이렇게 눌러봐요. 눌러보시오. 세게.
내가 몸때가 어떻게 이렇게 되냐.
아파요? 아픈 만큼 얘가 안 아파요.
야시간이 아파 여기다가.
어때요, 느낌이? 달라요? 똑같아요? 아까부터 편해졌어요.
글쎄 좀 편한 것 같아.
세게 누르세요, 그럼. 글쎄로 세게 누르셔야 돼.
아파.
이거 아프면 아플수록 얘가 안 아파.
응. 어.
그걸 느껴야 돼, 본인이.
아우 아파.
발 움직여 보시오.
아 아파.
걸어보시오.
아파.
걸어봐, 다 걸어봐. 아까 못했던 행동을 막 해보셔. 다리 아파서 못했던 행동, 쪼글 튀고 앉는 거, 뭐 이런 것들.
아, 아우 아파.
그렇지, 아프죠. 손이 아파야 돼. 그만큼 무릎이 아팠다는 거야. 예, 걷기가 어째 수월해요, 좀? 그건 본인밖에 몰라. 어디 병원 가서 수술해도요, 이렇게 금방 걷지 못해요.
그럼 상처가 다 날 때까지.
한 4, 5개월 재활치료죠? 그럼요. 이건 뭐 상처 뭐나. 손가락 조금 만진 건데. 안 누르면 안 아픈 거야. 돌아오셔 더 멋있게. 잘 걷네. <laughs> 응.
엄마는 많이 묻혀줘.
엄마는 아니요 엄마는 어디 안 좋아요?
엄청 더 걷지도 못해.
무릎 두 개 다 안 좋은데 여가 더 땡겨요. 지금 요 양쪽 다.
어느 쪽이? 양쪽은 두 개 못하니까 여기 오른쪽?
있죠? 예.
어, 오른, 오른쪽 해줄게 저쪽 손. 안 땡기게 해드리면 되죠? 네, 그래.
그래요. 이제 나한테 구경하고 저, 저거 하려고 그러지?
<laughs> 여기 아파요?
아이고, 예.
하나, 둘, 셋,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래, 나뭐 나만 아프다고 그러는 게 아니구먼.
아니야, 다 그래. 무릎 아프면 여기 엄마가 눌러야 돼. 또 이렇게 내가 요 돌아가면서 해줄게요.
예, 아유.
여기에도 뭐 좀 흉터가 있네. 여기 눌러볼게요. 일단 여기 여기가 많이 아프네.
아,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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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참.
본인이 이따 누르셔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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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찾아준 데를 엄마가 엄마가 찾아야지. 내가 찾을 수는 없어. 찾기만 하지. 눌러줄 수 없어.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아니 여기가 아파요.
고기, 고기, 고기.
여기가 아파요. 요거? 요거?
예, 예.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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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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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예예 그러면 어떡이야?
아니요, 고기 안 진짜 아파.
여기야 여기네. 얼굴 보면 알아. 찌그러지는데 눈이 찌그러지는 데가 거기야. 여기.
예,
예. 그리고 웅치 고관절 아프다 그랬어요?
예.
이거 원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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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로 해고 다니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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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요거.
어, 거기다라고?
어 여기다 해볼 해볼 거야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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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응, 모르겠는데.
여기는
거기도.
여기 요건데 여기 점인데 응.
예, 거기는 아파요. 아파, 아파.
여기 점 있잖아 엄마. 점에다 한 거야 내가 딴 데 안 한 거야. 봐. 한 번씩 눌러줄게.
나 이거 안 눌러도 아프다.
여기 그래요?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파.
그거 이따가 쌀로 바꿔요.
아, 이거 눌, 안 눌러도 아파.
여기 이거 봐봐.
어.
엄마가 눌러봐 이제. 엄마 몇 개 했어 내가.
아이고, 아파.
아프죠? 아유 잘하시네요.
아우 이거 엄청 아파. 안 눌러도.
축하합니다. 누르셔. 다 골고루. 누르고 다리 움직여 보셔.
젊어서 그런.
다리 어떤가? 느낌에.
어, 좀 더러운 것 같아.
예?
더러운 것 같아.
덜하지.
다 걸어 다니네.
손을 많이 누를수록 얘가 덜 아파요. 아픈 데는 건드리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다리 까딱까딱 해보셔. 예, 움직여 엄마도 걸어.
아유, 아우 시원하다.
이게 안 눌러도 아파 여기.
엄마도 걸어.
왜 선풍기 어제 다 내놔.
걸으셔. 잘 걸으셔. 주방으로 가보셔.
왜 다 내놔? 세 개.
난 혼자 추워갖고 못했어.
꼭 누르고 엄마 누르고 가셔.
집에 방에 가면 추워.
누르고 가셔. 누르고.
집에서.
다리가 아픈가 안 아픈가 보세요.
어, 이렇게 막 움직여서 그래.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 살이 안 찌지.
쓰레기 비 올 것 같아서 다 갖다 버렸어 저 집에.
다리 다리 느낌이 어때요? 발 걷는 거.
조금 부드러운 것 같아요.
밤에 가져갔는데
부드러졌어요?
예.
같은 거.
아유, 뭐 하자마자 부드러졌으니 엄마 이제는 관리해야 돼요.
내 쓰레기 하나 내놔요.
예.
내가.